호래기 하나, 고기 하나. 호래기 그 대가리 부분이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자, 여러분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두둥. 잘 왔나 볼까요? 제가 주문한 건 호래기랑 반건조 참조기를 주문했어요.
와우.
반건조 참조기. 그리고 호래기야. 아, 여러분 호래기 여기 있어요. 오, 호래기. 와, 여러분 호래기예요. 맛있겠다, 그쵸? 오늘 앵식당의 재료는 바로 반건조 참조기랑 짜잔, 요 호래기예요. 오늘의 앵식당 식재료는 파도상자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이 파도상자가 뭐냐면 어부님들과 소비자가 직거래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신기하죠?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조업 요청을 하면 주문한 생선 또는 해산물을 어부님께서 14일 이내로 직접 대신 잡아서 보내주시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제가 주문을 넣었고 어부님께 전달이 되었다고 문자가 와요. 제가 뭘 주문했는지 나오고 상태가 어떤지 조업이 가능한지 이렇게 문자가 오고 마지막엔 조업에 성공했다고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잡았는지 알 수 있어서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부님께서 직접 잡아서 저에게 보내준 이 반건조 참조기와 호래기로 앵식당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요렇게 요 호래기는 흐르는 물에 한번 싹 씻어갖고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반건조 참조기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그냥 비닐표에 뜯어가지고 놔둔 게 끝이에요. 요 반건조 참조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겨울에 조업 마감을 한대요. 그래서 어부님이 시즌 마감할 때 잡아둔 걸 아드님이 깨끗이 손질해서 급냉시켜 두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꺼내서 말린 후 보내주신 걸 이렇게 제가 받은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양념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생강이 녹을 생각을 안 해. 야, 마. 아, 참 여러분, 오늘 요리는 호래기 돼지고기 두루치기고요. 참조기 데리야끼 조림을 할 거예요. 요거는 두루치기 양념, 그리고 데리야끼 양념도 만들어 놓을게요. 아, 설탕 없이 안 녹네. 뭐 놔두면 녹겠죠. 요건 참조기에 얹을 소스 완성.
파가 이게 손질해서 얼려놓은 거라서 지금 이렇게 힘이 없지만 이해해주세요. 요거는 부추인데요. 쪽파로 하셔도 돼요. 고기도 먹기 좋은 크기로. 오케이. 먼저 파를 충분히 볶아줍니다. 제일 안 익는 당근. 센 불로 볶아줍니다. 여러분, 호래기를 넣고 나서 여기 물이 생기기 때문에 센 불로 후다닥 빨리 볶아줘야 돼요. 아, 여러분, 간장을 2숟가락 넣었는데도 싱거워서 특단의 조치로 고춧가루 1숟가락이랑 오늘만은 이것을 쓰지 않으려 했는데 그대 이름은 MSG 다시다라고 하죠. 맛은 있는데 간이 좀 약해가지고요. 호래기에서 물이 많이 나와서 싱거워진 것 같아요. 오케이? 어어. 자, 요렇게 참조기, 데리야끼 조림이랑 호래기, 돼지고기 두루치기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아, 근데 요 두루치기는 간을 딱 생각하고 했는데 호래기에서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지 뭐예요. 아, 이런 my mistake. 그래서 뒤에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다시다랑 이것저것 넣어가지고 간을 한번 맞춰봤는데 요렇게 호래기나 오징어를 넣어가 두루치기 하실 때 물 나오니까 후딱 볶아버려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자, 호래기 2마리. 선생님도 다 아.
맛있어. 고기랑 호래기랑 같이 싸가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보다 호래기가 더 맛있어요. 맛있다. 뭐 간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그런지 자꾸자꾸 먹고 싶은 맛이네요. 호래기 하나, 고기 하나. 호래기 그 대가리 부분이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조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오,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요호. 맛있다. 살이 엄청 고소하이. 여러분, 반건조라서 그런지 더 살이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쫀득쫀득. 맛있다. 요 조기 같은 거는 요리를 할 것도 없죠. 굽는 게 다니까 진짜 딱 구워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왜 백조기 잡은 적 있었잖아요. 원투 낚시로. 그 맛을 제가 알고 있는 조기라고 생각하고 그때 먹었었는데, 그때 백조기가 살이 되게 약간 푸석푸석하다 그래야 되나? 좀 약간 퍽퍽했어요. 근데 역시 참조기는 살이 이렇게 쫀득쫀득하네요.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때 조기라 하길래 이 맛있는 조기인 줄 알고 좋다 했는데 아니었어요. 맛없는 조기였어. 호래기 한 마리, 호래기 두 마리, 호래기 세 마리. 호래기만 보면 사실 좀 많이 가슴이 아파요. 왜 호래기 낚시 영상이 없는 줄 아세요, 여러분? 호래기 낚시를 한 3번인가 4번 정도 갔었어요. 가가 집어등 켜놓고 막 집어 할라고 열심히 막 호래기를 찾아다니고 그랬었는데, 호래기 채비도 다 사가지고 그렇게 했었는데 결국 뭐냐, 영상이 없다는 건 호래기 호도 못 봤다는 거죠. 이렇게 만나는구나, 호래기들아. 잘 먹을게. 이래 맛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호래기 낚시를 가시는 것 같죠? 호래기 한 마리, 호래기 두 마리, 호래기 세 마리, 호래기 네 마리. 쌤도 호래기 네 마리 한 입에 아. 쫀득쫀득 고소하면서 식감은 또 이래 좋고. 제가 직접 진짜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호래기. 제가 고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고기보다 호래기가 더 맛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파도상자에서 협찬을 받아서 반건조 참조기랑 호래기로 앵식당을 열어봤어요.
제가 협찬을 받은 거지만은 소비자와 똑같이 주문을 넣고 문자를 받고 이렇게 택배까지 받아서 먹어본 결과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은 제가 주문을 넣은 생선이나 해산물이 조업에 성공하면 바로 어부님께서 문자로 탁 알려주셔가지고 언제 어디서 잡혔는지 알 수 있어서 싱싱한 해산물 또는 생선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아주 큰 장점이고, 또 유통 마진을 어부님께서 가져가셔서 어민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되게 장점으로 느껴졌어요. 그리고 단점은 날짜를 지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막 급하게 재료를 필요한 그런 상황만 아니라면 앞으로도 파도상자를 이용할 것 같아요. 어부님께 문자하고 이러는 게 정말 신기하고 재밌고 그랬답니다. 저는. 요거는 다시 제가 후라이팬에 부어가지고 간을 조금만 더 해가지고 살짝 볶아서 다시 먹어야겠어요. 그럼 오늘 앵식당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선생님들 아침, 점심, 저녁 꼭 잘 챙겨 드시고 다니세요. 안녕!